영국에도 이게 또 고사리가 있어요. 산에 갔다가 제가 고사리를 좀 조금만 그냥 한 주먹만 꺾어 왔어요. 그래서 뭐 고사리가 다 생긴 게 다 똑같이 생겼지만 영국 고사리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. 예, 뭐 똑같아요. 너 통통하다고 해야 되나? 길고. 그래서 많이는 안 따왔고요. 그냥 조금만 따왔어요. 리치몬드 파크에 가면 고사리가 엄청 많아요. 그런데 거기서는 고사리를 꺾으면 페널티를 물어요. 근데 영국 고사리가 되게 맛있어요. 되게 부드럽고요. 통통하고 부드럽고 일단은 질기지가 않고 맛있어요. 조금만 팍 삶아도요, 물러진다고 해야 되나? 고사리는요, 크게 오래 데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 끓는 물에 살짝 집어넣고요. 살짝 이렇게 끓는 물에 집어넣고요. 한 5분? 5분 정도 있다가 꺼내면 되더라고요. 그냥 살짝 겉만 살짝 익는다는 정도? 익을 정도로 팔팔 여기 처음에 이게 폭 삶을 필요는 없어요. 고사리가 좀 이렇게 좀 숨이 죽었다 할 정도로 삶으면 되는 거예요. 그냥 살짝 데쳐놓는다, 삶는 것보다도 고사리는 살짝 끓는 물에 좀 이렇게 데쳐놓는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고사리가 숨이 죽은 것 같아가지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데쳐낸 고사리거든요. 정말 통통하죠? 여기 고사리들이 여기 사람들이 체격이 큰 것만큼 여기 고사리들도 <laughs> 통통하고 커요. 이렇게. 예, 이렇게 요즘 햇빛이 좋으면 하루 이틀 3일이면 다 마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고사리 삶는 거? 통통한 고사리.